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분위기가 좀 어두운데요. 바로 무엇을 할 거냐? 오늘은 귀신이 나오는
귀신이 나오는.
바로 번호가 있다고 합니다. 핸드폰 번호가 있다고 해요. 다양한 귀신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4444에 4444, 제가 한번 오늘 현재 시각 오전 1시인데 새벽 1시 제가 한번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여러 가지 전화가 있습니다. 두 가지의 전화를 가져왔는데 둘 다 걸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일단 첫 번째 귀신입니다.
전화번호하고요. 우물 연결을.
<laughs> 아, 짱구 귀신인 것 같은데요. 이게 1655라는 번호인데, 예, 짱구 귀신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번호 1644에 0077이라는 번호로 전화하면은 받는다고 해요, 사람이. 한번 제가 전화를 또 걸어보도록 하죠.
야근을 마치고 운전을 해서 집으로 가던 중이었어. 한참을 차를 몰고 가는데 저 멀리에 있는 도로에서 한 여자가 서성이는 거야.
전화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귀신의 얘기를 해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냥 유령콜이라고 하죠, 한마디로. 네, 유령콜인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4444에 4444 이 전화번호를 전화를 걸면 사람이 죽는다고들 합니다. 제가 죽음을 무릅쓰고 한번 전화를 해보죠. 자, 444에 4444입니다. 자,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죠. 444에 4444.
네, 될까?
아, 네, 죄송한데요. 뭐 하는 회사죠? 끊어버립니다. <laughs> 아니, 444에 4444 전화했는데 뭐 하는 회사냐고 물어봤는데 끊어버리네요. 네. 아무튼 처녀 귀신은 아닌 것 같고 봤는데 네, 어딥니다 이랬거든요. 어딥니다 이랬거든요. 뭔가 어디 뭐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1644 이런 데는 여러분들 그 유령콜이라고 해서 돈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 전에 010-444-4444 또 전화를 걸어보죠. 자,
국번호는 없는 국번호입니다.
아, 없는 거라고 뜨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네. 444에 44, 4444에 4444는 어떤 회사가 받고 010은 없네요. 네, 여러분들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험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스비드비드부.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1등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벌 받아라!
아! 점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